아, 안 맞네.
난 유패라고 함. 아이고 목소리 왜 이래. <laughs> 자, 오늘은 여기 피디가 이렇게 깔려있습니다. 네, 덱 소개 영상이고요.
아,
이번에 얘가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해요.
나 모른다고.
헤헤헤. 나도 잘 몰라.
몰라요.
아니, 나는 카드 딱 보여줄 건데 너 어떻게 돌리는지를 알려줘야 돼.
일단은,
잠깐만, 일단 카드를 보여줬어. 아,
일, 아, 일, 일단은 덱을 알려줘야지.
그건 그렇지.
일단 나눕시다.
나눕세. 마음을 일단 나눌게요. 잠시만.
아주 대충 짜가지고.
그렇지. 옛날에 네가 나한테 줄 때 대충 탔지.
하나 수정 안 했냐?
수정 하다 냈어.
아씨, 그럴 땐 잘, 잘 돌아가든?
귀찮아서 수정이. 어? <laughs> 아니. <laughs> 맨날 졌는데. 이번에 소개할 덱 영상은 마도 덱이고요. 뭐 몬스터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야지 뭐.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뭐였더라?
음,
백룡마도?
어, 백년마도.
백룡마도를 소개할 겁니다. 어디 보자.
일단 바테르가 세 장.
일단 바테르가 이렇게 세 장이 들어가고요.
일단 소개해놓고 덱 이렇게 놓자.
어. 키. 그 바테르 일단 여기다 놔둘게요.
일단 그 다음은 준원. 준원 놓고 백년마도라서 두 장만 넣고, 사실 돈이 없지만.
준, 이 다음은 소개할 게 준놈. 어. 뭐. <laughs>
다음 소녀.
그 다음에 소녀가 세 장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잡것들.
잡것들. <laughs> 그 다음은 잡것이야.
이게 몬스터.
그 다음은 잡것. 뭐야, 한 명이 안 보여.
<laughs> 총 몇 장이야 몬스터가?
마지막에.
아홉, 열하나, 열둘. 열두 개네.
어. 몬스터 총수는 열두 개고요. 여기까지는 뭐 어차피 푸백이랑 그렇게 별, 필요 없는 것들이 필요 없기보다는 뒤에 중요한 건 얘네 둘밖에 없으니까요. 그리고 마법사, 그리고 마법카드입니다.
그 다음
뭔가 내가 소개하는 방법이 달라서 헷갈려 순간.
음, <clears throat> 어떻게 소개했는데?
맨날 그냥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거든. <laughs>
네, 하나씩 하나씩 보여줘 지금. 일단 덱을 알아야지. 일단 너가 소개해.
어허.
그림 이거 알잖아.
어허. 이건 그리무의 마도서고요.
난 카드 정리를 하는데 힘들어.
그 다음이 휴그로의 마도서. 뭐 이렇게 해서 순서대로 하나씩 저, 소개할 겁니다. 그 다음에 마도서거 크리센,
아르마의 마도서,
아르마의 마도서 한 장, 크리센 두 장, 어, 네크로의 마도서 한 장,
또 마도서, 도라의 마도서.
토라의 마도서 두 장이냐? 네, 두 장이고요.
음, 어, 세 장이냐?
세 장 아니었어? 두 장이야?
두 장이네.
아, 두 장이야.
그리고 세페레 마도서 세 장. 이게 마도, 마도서 덱이라 이게 마보, 마법카드가 훨씬 많네.
음. 음. 이렇게 세페르 마도서가 세 장이고요.
음, 갑부고블린
갑부고블린가? 갑부고블린 두 장이? 아, 세 장이구나.
세 장이고, 개태가 세, 아니 두 장이었어?
개태가 세 개? 어?
개태 세 장이나 좋을 텐데.
개태가 엑스트라에 좀, 아니, 엑스트라에 한, 아, 사이드구나. 사이드 한 장 더 있습니다.
음, 세 장 나와도 되고.
음.
일단 에또가르
에, 어, 마도서랑 에트와르.
에또
와우, 되게 많네.
라메슨이 두 장이었나? 라메슨 두 장과 아이씨유 장.
라메슨 두 장 일시유전입니다. 아, 뭐 라메슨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는
피드마법 카드.
신의 심판이 없어.
우후후.
내가 뺐나 보군.
그 다음에 함정 카드는 이렇게 화목의 사자 세 장이랑 신의 경고 두 장, 한 장입니다. 뭐 엑스트라도 소개하나? 아, 나중에 좀 이따 소개하고.
일단 일, 이 소개.
음흠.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소개할까? 일단 뭐 바테르, 바테르, 어, 마도서의 바, 마도서사 바테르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아, 되게 소개할 거 많다.
어.
동작 그만. <laughs> 본능적으로 핸드폰을 봐. 일단은 마도서사 바테르 같은 경우에는 <laughs> 경우에는 <laughs> 아니 뭐
왜 날 봐? 효과를 일단
일단 효과, 일단은 레벨 이의 마법사적 효과고, 효과 몬스터고요. 이 카드가 일반 소환 리버스 했을 때 덱에서 마도서라는 이름 붙은 마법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다라고 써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마도서 바테르는 이렇게 마, 이렇게 마도서 바, 마음을 가져오는 용도로 쓰이고요. 그치?
셋, 세트해놓고 공격하길 바라는 때도 있고,
어. 어.
뭐 또 세트하는 거 푸테까지 보여주고 그래.
<laughs>
일단
뭐 세트에서 공격하게 바래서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마도서 가져오는 방법도 있고.
라멘 주논.
주논.
원래는 뭐 세 장 넣으면 좋은데 이건 백룡마도라에 세 장 넣으면 패가 말릴 것 같아서.
음, 뭐 주노는 네가 좀 소개 좀 해줘.
주는 뭐 다 알겠지?
하나씩 하나씩 이것이, 아, 하나씩 읽어줘. 나처럼.
너무 길어. 저건 간단하잖아.
내가 좀 이따 이거 소개할게. 됐냐? 파란 눈의 소녀가 더 길어.
난 푸른 백룡을 소개하지.
닥쳐. <laughs> 빨리 하나 해줘.
그러니까 이거는 패 마도서 세 장을 보여주고 특수 하나 하는데 효과가 뭐여?
어.
한 턴에 한번 패 또는 묘지 존재하는
음.
그걸 제외하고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 필드의 카드 한 장인가?
음.
파괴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뭐 이걸로 역전도 가능하죠.
오호. 그 다음에 소개할 카드는 제가 소개할 거고요.
음,
파란 눈의 소녀.
백룡마도라서
마법사적의 튜너고요. 이 카드는 그냥 간단히 소개했습니다. 글이 너무 길어요. <laughs> 이 카드가 공격 표시를 했을 때 상대에게 공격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게 수비 표시가 되면서 상대의 공격이 무효되며 푸른 눈의 백룡이 특수소환할 수 있습니다. 어허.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효과로 이 카드가 효과 지정이 되었을 때, 어, 효과 지정이 됐을 때 수비 표시 되느냐?
신? 그 공격 대상이 되었을 때 할 수 있다.
아, 공격 대상이 됐을 때만이냐?
짠. <laughs> 효과 대상돼도 수비 표시 되나?
어, 효과 대상이 되었을 때 이 카드를 표- 이 카, 그냥 표시 형식 변경하는 거 말고 그냥 특선.
아. 음. 효과 그 이건 대신 효과 대상이 됐을 때는 이 카드가 어, 푸백을 하냐 특수환시킬 수 있습니다.
어?
근데 효과 대상이었을 때 그걸 무효한다는 말은 없어가지고.
어,
그치?
그렇네.
음. 그래가지고 이게 파괴될 가능성도 있고요. 얘가 음, 파란 소녀 같은 경우에는 푸백을 일부러 이거 이카 뭐였더라? 좀 이따 소개할 건데 마법카드 지정시켜서 푸백 소환한 다음에 여기 어딨냐? 여기 하늘빛의 은용을 소환하는 데 쓰이고요.
이 둘의 콤보가 좋죠.
음.
일단 일반선 해놓고 이걸 발동하면 지정의 대상이 되니까 후에 또 특선하고 싱크로 해가지고 은용을 소환할 수도 있고 그렇게 가는 거죠.
음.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튜너라서 또 주논하고 싱크로해도 팔짜리도 소환할 수 있고 바틀이랑 싱크로해서도 소환할 수 있고.
음.
근데 벨러가 어디 갔어?
별로 없어.
망했다.
<laughs> 아이고.
벨러 내가 뺐나 보다.
그 다음 소개할 카드는 네가 소개하거라.
어, 이거는 그냥 넣은 거.
아.
그때, 그때 덱 타면서 뺄 때 넣은 건데 이건 그 큐브로 이거 큐브로 많이만 바르면 공격력이 엄청 미친듯이 올라가서 좋고요.
어.
이걸로 attacker 사용해도 됩니다.
음.
그리고는 이건 한 번도 소환해 본 적이 없는, 아, 이 네크로의 마도사로만 소환해보고
어.
이, 이거, 이걸로만 소환해보고 소환을 한 적이 없다 별로.
난 이거 이 효과 잘 몰라. 마도천사 이제는 토르모, 토르몬드고요. 얘가 뭐였더라? 뭐 어떻게 효과가 되는 거지? 아, 이거 잘 몰라 이거는. 아씨, 잘 모르는데 그냥 소개하고 있다니.
어, 그냥 쌤 마도서.
아. <laughs> 얘 같은 경우에는 아, 아 기억났네요.
일단 그냥 좀
얘 같은 경우에는 뭐 마법카드 얘 효과로 특수 소환시키면 음, 뭐, 마법카드를 일단 보충시키는 게 가능합니다. 맞나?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아마도
네, 맞네요, 맞네요. 자신의 묘지에서 마도사라는 이름 붙인 몬, 아니, 카드를 두 장 가져온다고 써있으니까 이게 마법카드 그런 게 보충이 가, 가능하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거 네크로의 마도서나 네크로 마도서 아니면 운 좋아서 이, 이 카운터가 많아서 이거 마도서랑 에트와를 소환하거나 맞을걸?
어, 잠깐만. 음, 잘못 잘하면 소환할 수 있을 거야.
응. 어. 얘는 진짜 잘해서 하나 소환할 수 있습니다. 얘로는. <laughs> 걔도야.
음,
이로써 몬스터, 어, 몬, 아, 몬스터 중에서 딱 하나 남았네요.
오, 그렇군요.
마도 소환사 템페르는 얘도 거의 주논 소환용이지 거의.
어, 주논, 주논 주축 넣을 때는 뭐 유, 시, 시스티도 넣고 이런 거 많이 넣는데 이거는 뭐 주논 하나로 하는 게 아니니까
어. 어허. 일단 백룡마도다 보니까. 음. 원래 이거 주논용인데 이게 백룡마도여가지고 이게 안 들어가고요. 시스티드.
한 장만 넣어도 상관이 없는 것 같고, 시스티가 그 패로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이건 특수한이라서 패 마법 카드까지 가져오니까 시스티가 좋을 수도 있고.
어허. 음, 이렇게 안 좋을 수도 있고. <laughs>
음, 그리모에 와서 이거
자, 이제 마법 카드를 소개할 건데요. 아, 아, 가져갔어요구나. 일단 그리모의 마도서는 대표적으로 마도서한테 아주 중요한 카드입니다. 그렇지?
어,
이게 없으면 이게 안 들어가죠.
어 이게 없으면 어, 망하죠.
망해, 아주 망해요. 그리모의 마도서 같은 경우에는 이 카드를 발동시켜서 패에서 마도서를 한 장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일단 콤보
음, 콤보를 하나 소개해주네요. <laughs>
바테를 일반 소환하고, 그러니까 그 효과로 이 카드를 가져와요. 그러니까 그 카드 효과로 네크로 세, 세, 세페레 마도서를 갖고 오고, 세페레 마도서 효과로 또 다른 것도 보여주고 뭐 있겠죠 패에.
마도서 하나 보여주고.
이걸로 취급하고 또 그거 그 상황에 따라서 뭐 게테의 마도서 갖고 오면 뭐 묘지에 두 장 이미 쌓였으니까 좋고, 토라의 마도서나 이거 뭐 여러 가지 가져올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 하나로 많이 쌓이는 건, 이거는 뭐 묘지를 쌓을 때도 좋고 많이 좋아요.
음흠, 그렇다고 합니다.
음, 그리모가 이게 많이 콤보가 연결돼가지고 세페르랑 그리모가.
음, 그 다음에 휴그루지.
음, 음.
휴그레 마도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음,
어, 소녀, 소녀랑 콤보 되고, 또 주논 바르면 또 삼천오백이 되고.
어, 공격, 어, 휴그레 마도선 일단 공격력을 천 원 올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 천 원 올릴 때 이게 장착시키면 일단 얘 파란 아니 장착이 아니라 발동시켜서 파란 애들 소녀를 하면 어,
장, 장착이 아니요. 어, 대상이기 때문에 푸른 눈의 백룡을 펑.
소환시키 이렇게 소환은 가능하게 하거나 아니면 주논한테 장착시 아니 주논한테 어, 발동시켜가지고 공격력 천 원 올려서 그 공격력으로 나 파괴 파괴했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 근데 휴그레 마도서가 좋은 점이 만약 상대 몬스터 그 어, 상대 몬스터 그 카드가 파괴하면 그 어디 보자.
덱에서 마도서를 아무튼 마법카드, 마법카드 혹은
덱에서 마도서라는 카드 한, 어, 마법 카드 한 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음흠. 마법 카드야. 음. 마법 카드를 가져올 수 있는데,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동시 파괴가 돼도 이게 묘지에서 그게 발동된 거, 발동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가능할 거예요.
유기오 프로 돌려보시죠.
음, 아니, 정확한 건 육이오 프로.
아, 유기오 프로 정확한 건 아닌데.
<laughs> 아니 근데 그 어허.
뭐 그럴 것 같다. 크레센, 크레센
어, 마도서고 크랜센이고요. 이번에 소개할 건. 이 카드는
패 보충용.
예, 패보충으로 쓰이는데,
그러니까 이거 첫 턴에 발동을 해야 되는데, 일단 첫 턴에 바테, 첫 턴에 바테르나 잡, 바테르나 그리모 잡히면, 아, 바테르 잡히면 바테르 소환하고 이걸로 가져오고 발동하면 패보충이 되죠.
음, 첫 턴에 안 잡히면 별로 안 좋잖아. 음.
근데 이걸 이걸 넣고 또 욕겸도 넣고 갑부고블린도 넣으면 좀 좋더라.
오. 그다음, 어, 이거는 대충 하고, 아르마의 마도서는 뭐 이거는 그냥 제외된 카드 한 장을 어?
아니,
개태의 마도서가 원래 제외하는 효과 맞지?
어,
제외시킵니다. 그러면 제외를 시키면 이제 제외된 존에 그 마, 어, 마법카드, 그 마도서 마법카드가 많이 쓰이는데 그때 아르마의 마도서 이렇게 가져올 수 있는 뭐 그런 용도고요. 네크로 마도서 아까부터 계속 소개한 카드인데 뭐 그냥 마도천사 이거 토르몬드를 소환할 때 쓰거나 아니면 어, 대부분 다 주논을 소환하죠.
주, 준원을 소환할 때 쓰거나
주논을 소환할 때 쓰는 용도입니다.
아니면 그 이걸 이거 대신 축소를 안 넣은 게 이거 이게 좀 상황에 따라서 서, 서치를 할 수도 있고, 근데 축소도 넣으면 좋지만 묘잼 몬스터가 많이 안 쌓이니까 이 덱은 축소가 안 넣네.
음흠. 음. 아. 어이구.
뭐 안 넣어도 되지만 뭐 이거 이게 상황에 따라 서치 가능하기 때문에 좋을지도 모르죠. 그 다음은 토라의 마도스.
아, 예, 토라의 마도서고요. 이거는 그냥 어, 마법 카드, 마법 몬스터 그 효과 대상이 됐을 때 그때 지키는 용도입니다. 마법, 이건 정확히 마법 한 점만 지킬 수 있고요.
뭐 석군 마법이라 좋죠.
어. 네, 그리고 대신에 몬스터 그 막는 효과는 없기 때문에 그 점만 알아주시면 감사, 아, 감사, 아니, 감사돼.
오호,
<laughs> 알아주면 참고하는, 참고하는 게 좋고요.
좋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꼬이냐. 세피리 마도서 아까부터 소개했는데 이거는 그냥 정확히 말하자면
묘지를 쌓는 용, 그리고 그 콤보하는
묘지를 쌓는 용이랑 그 다음에 어 아니 근데 묘지를 쌓는데 그냥 패에서 마법카드 한 장만 보여주면 됩니다. 그 마도서라 이름 붙은 몬스터, 아 마도서라 이름 붙은 마법카드요.
오호.
왜 이렇게 뭐야 말이 꼬이지?
어, 아, 자신 필드에 마법사족이 존재할 때라서 못 쓸 때도 있죠.
보여주고 하는데 예, 이렇게 어, 그 점, 예, 그 점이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갑부고블린 패부층용이고요. 이거는 상대 천라이프 회복시켜서. 그 다음에 개태의 마도서는 묘지 한 장, 두 장, 세 장 쌓일 때마다 그거 효과가 다른데요.
<clears throat>
뭐 한 장일 때는 어, 마법 한 장에 그거 한 장을 패로 되돌-, 되돌리고, 두 장일 때는 뒷면 수비 표시 또 앞면 공격 표시로 바꿀 수 있고요. 세 장 때는 상대 필드 몬스터, 아니, 상대 필드 있는 카드 한 장을 제외할 수 있습니다. 뭐 대부분 두 장, 두 장 거의 때부터 쓰죠. 한 장 때는 별로 안 좋으니까.
오호. 에, 에트, 에, 에트와르.
그 다음이 예, 마도서랑 에뚜아른인데, 에뚜아른인데요. 얘는 공격력 올릴 때 되게 좋고요. 그리고 이 카드가 파괴됐을 때 그 바테르나 아니면, 아, 바테르는 안 소환하고 거의 주논이나 그 다음에 파란 눈의 소녀 이렇게, 아, 소녀를 대부분 소환하는.
아, 거의 소녀를 소환, 준원, 준원 소환할 수 있는데, 거의 소녀를 대부분 소환,
음흠. 그 카운터가 안 쌓이니까.
잘 안 쌓일걸.
마법카드 한 장당 그게 카운터 하나가 쌓여서 그 카운터 한 장당 공격력 백이 오르고 파괴됐을 때 카운터 이하의 레벨 이하의 한 장 몬스터 특성시키는데 대부분은 뭐더라?
많이. 오, 좋군.
어, 모자, 카운터가 모자라서 저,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고수들이 아닌 이상은, 예.
보스를 막 엄청, 엄청 쌌는데 막 이십 몇 가지.
어, 그래, 아, 그러, 저희는 그러지 못하니까 파란, 대부분 파란 눈의 소녀 선하죠.
장인이 아닌 이상 거의 못 사네요. 그 다음에 뭐냐,
마도사는 라메이스.
마도서랑 라메이스는 음 일단 대표적인 피, 마도서 필드 마법 카드인데요. 얘는 제일 좋은 게 서치 때 엄청 좋습니다.
응?
아니 서치 때 좋잖아.
서차다니.
아니 서치보다는 뭐 서치냐?
아, 드로우, 드로우 효과.
아 예. 들어올 때 되게 좋은 게 어, 일단 스탠바이 시에 발동, 드로우 시, 드로우를 합니다.
스탠바이 시에
그리고 스탠바이 시에 발동했을 때 효과를 발동하는 건데요. 그 카드 한 장을 어, 묘지에 있는 저는 마도서라 입으신 카드 한 장을 덱 맨 밑으로 줍니다.
어, 묘제 존재하는 마도서라는 붙은
그리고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할 수 있어요. 덱 맨 밑으로요.
마도사 이름 붙은 마법카드 한 장을.
어, 마법 카드 한, 대신 마법 카드고요. 근데 좋은 게 에트와르랑 어, 비슷한 효과인데요. 아, 비슷한 효과보다는 소환난다는 효과가 좀 비슷한데요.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때, 이 카드 묘지로 보내졌을 텐데요. 그거, 그거 묘지 쌓인 수 이하의 만큼, 어, 레벨 이하의 만큼 한 장 특수소환시킬 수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말이 꼬이지? 근데 좋은 게 이 카드가 묘지에 있을 때 발동시키는 거여가지고 이거 기본적으로 카운터 일이 쌓이기 때문에 맞지?
응?
니가 그렇게 말잖아.
뭔 소리야?
그러니까 묘지에 보내줬을 때 이게 발동돼.
아, 묘지로, 묘지에 보내줬을 테니까.
예, 기본적으로 그게 카운터 하나 쌓여가지고 파란 눈의 소녀가 소환할 수 있습니다. 뭐 그런 용도 쓰이고요. 일시유저는 그냥 패보충이고요. 예, 양쪽 블랙 카드 한 장 들어가고 뭐 데미지, 데미지 영이 되고.
페버 드로우.
그리고 함정 카드인데요. 함정 카드는 뭐 소개할 게 없습니다. 신의 경고 막는 용. 빨리 빨리.
자신 필드에 전투 파괴한다는 용.
네. 화목의 사자. 전투 파괴 안 되게 하고 데미지 영인 용.
일단 바테르를 첫 턴에 일반 소환하면 공격이 매우 낮기 때문에 지키기가 힘들어요.
음흠. 그래서 화목의 사자 총 세 장 집어넣었고요. 예, 이로써 일단은 본 덱의 소개가 끝났고요. 엑스트라는 안 소개할까 그냥.
에스트라 썩어가지고 으, 소개하기 에스트랑 뭐 주요 카드들이
예, 소개하기 좀 그러네요. 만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밖에 없네요.
예, 주요 카드가 하늘빛 은용인데요. 이거는 백룡 마도 덱이기 때문에, 예, 마법, 어, 푸른의 소년과 푸백만, 푸백을 그 싱크로해서 소환하는 용도고요.
좋은 게 없네. 이 샤인, 샤인엠프가 레벨 이짜리 씨 중에서 유일하게 마법사족이기 때문에 일단 이 휘굴의 마도사의 효과 버프를 받고 매우 좋습니다.
어허.
이거 발동하면
어. 레벨 이 중에서 유일하구나.
어 유일해.
나 근데 있는지 몰랐어. <laughs> 소환해본 적이 없어서.
<clears throat> 그걸 몰랐구나.
어. 네.
효과는 별로 안 좋지만 바테르 할 때 좋지.
음. 오호.
아, 심판 풀려라.
아, 심판.
아, 그 사이드 뭐 투입해도 되고 본덱에 투입해도 되는데
음. 승민수사 조겐이요. 뭐 상대 특수소환을 많이 할 테니까 그거 이거 약하니까 뭐 파괴하기도 좋고 아니면 이거 묘지 쌓기도 좋고 대부분 다 발동은 하겠지만.
어, 이 덱은 아하,
네, 뭐 이로써 마도서 그 덱 소개 영상이 끝났고요. 덱 리뷰라고 해야 하나? 뭐 <laughs> 얘가 만들어서 저한테 팔았으면서 다시 얘가 살려고 해요.
좀 있으면 내가 사겠어. 아, 사고 싶다. <laughs> 정확히 말해 덱트지.
아, 덱트를 했는데.
아, 심판 어디 갔어? 벨러랑.
니가 뺐어.
아, 진짜.
이로써 마도, 마도서, 마도서지?
마, 백룡마도.
아, 백령, 정확히 백령마도의 덱 소개가 끝났고요.
근데 벨러를 넣으면 좀 더 좋을 거예요.
음흠.
벨러가 어, 레벨 일짜리 튜너이기도 하고 레벨 일짜리 마법사족이니까 소녀 대신 소녀 다 떨어지면 벨러도 소환하고,
아니면 그 효과 무효도 아주 좋으니까요.
네, 예, 또 준호 소환하고 또 싱크로 할 수도 있고.
음흠. 예, 이로써 뭐 덱 소개는 끝났고요. 뭐 원래는 듀얼을 하려고 했었지만 뭐 안타깝게도 오늘 <laughs> 어, 늦어가지고 얘가 몰래 와가지고 저희 집에
오늘 너무 늦어서 뜨끔.
뜨끔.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덱 소개를 했습니다. 뭐 그래도 약간 요, 저 혼자 했을 때는 엄청 횡설수설하는데 오늘 그나마 적게 횡설수설하네요.
<laughs>
그냥 말꼬인가 빼거든요.
아니,
뭐 일단 멘트를 맺혀야지. 십구 분이고. 그러면 다음에 볼게요.
끝.
끝.
부백.
<laughs> 우후, 부백이당. 끝.
음, 음.